야, 욕탕물 여러 사람이 막 들락날락 하는데 되게 지저분한데 거기 안에 들어와 있다가 바로 밖으로 나오면 좀, 야, 지저분하지 않니? 좀 그렇지 않아? 성형외과 수술장에서 하는 얼굴뼈 수술에 비유하자면 뼈를 절골한 다음에 필요한 위치에 이제 고정을 하고 바로 그냥 꼬맨 다음에 붕대로 예쁘게 감아 놓는 거랑 똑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제일성형외과 원장 의학박사 한상백입니다. 오늘은 돌출입 읽어주는 의사 목욕합니다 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어렸을 때 이제 동네 어느 골목길에 목욕합니다 라는 팻말이 서 있는 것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어요. 그게 지금 자기들이 지금 목욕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대중목욕탕이 영업 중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대중목욕탕이라는 말은 이제 거의 사라지고 대신 사우나, 스파, 한증막, 찜질방 같은 간판이 보이죠. 욕탕에 따끈따끈한 물 안에 몸을 담그고 대화를 나누는 거는 적어도 이제 남자들 세계에서는 서로 친하고 격이 없는 사이란 뜻이고, 지인 사이라면 좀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죠. 옷을 벗고 이제 욕조 안으로 바로 들어가지 않는 게 매너죠. 자기 몸에 있는 땀을 다 욕탕에다 다 그냥 흘려버리는 거니까 몸을 먼저 씻고 들어오라고 안내가 좀 쓰여 있습니다. 탕에서 나온 후에 본격적으로 몸을 다시 씻죠. 여기 탕에 들어가 있다가 이 뒤에 머리 부분이 다시 또 저기 물 안에 좀 잠기기도 하니까 머리를 다시 감기도 하고요. 근데 언젠가 굉장히 놀라운 광경을 제가 보게 됐어요. 제 지인 한 명이 탕 안에서 수다를 떨다가 난 먼저 나갈게 하더니 바로 출입문으로 가서 수건으로 몸을 닦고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경우 마지막으로 자기 몸을 씻은 이라고 쓰지만 더럽힌이라고 읽어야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자기 몸을 씻은 게 욕조 안에 물이에요. 저는 진짜 경악했습니다. 완전히 충격과 공포였어요. 그때만 해도 참지 못하고 그 친구를 따라가서, 별로 안 친합니다. 그 친구 따라가서 최대한 기분 안 나쁘게 대수롭지 않은 척하며 귀띔을 해줬어요. 야, 욕탕물 여러 사람이 막 들락날락 하는데 되게 지저분한데 거기 안에 들어와 있다가 바로 밖으로 나오면 좀, 야, 지저분하지 않니? 좀 그렇지 않아? 그런데 그 첫 경악의 순간 이후 눈여겨보니까 탕 안에 몸을 담그는 걸 마지막으로 사우나를 끝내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평생 그렇게 씻어온 사람한테 가족도 아닌데 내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잖아요. 그 이후로는 그냥, 아, 그냥 쟤는 저렇구나 그러고서 그냥 눈 질끈 감고 침묵했습니다. 사실 목욕탕의 욕조의 고인물은 깨끗해 보여도 세균, 미생물, 피부 조각, 때, 먼지, 오염물들이 셀 수 없이 많겠죠. 부유하고 있을 거예요, 그 안에.
과거에 이제 때밀이 아저씨는 손님에게 욕탕 속에서 15분 정도 때를 불리고 나오라고 했었어요. 이제 우리 몸의 세포 체액은 0.9% 농도의 소금 용액이거든요. 몸을 물에 담그면 물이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세포로 들어와요. 그래서 피부 외층이 물에 부풀어 가지고 이제 불룩해지면서 손으로 비벼도 금세 때가 되어서 물에 퍼지겠죠. 그러니까 뜨거운 물을 받아놓은 욕조에 그 존재 이유 중에 하나가 때 분리라고 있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 탕 안에 몸을 담그고 있다가 바로 나가서 수건으로 몸 닦고 깨끗한 속옷 입고 하는 행위를 성형외과 수술장에서 하는 얼굴뼈 수술에 비유하자면, 뼈를 절골한 다음에 필요한 위치에 이제 고정을 하고 바로 그냥 꼬맨 다음에 붕대로 예쁘게 감아 놓는 거랑 똑같습니다. 네, 욕탕 이야기가 좀 비위가 상하셨다면 이번엔 약간 두려울 수도 있겠지만, 얼굴뼈를 톱으로 절골하는 순간 눈에 보이거나 보이지 않은 뼈 조각이 많이 튑니다. 목공소에서 나무를 톱으로 자르면 톱밥이 생긴 이치와 같죠. 수술 부위의 조직 내 어딘가에 이제 이 부유하게 되는 이 뼈 조각이나 뼈가루는 운이 좋으면 아무 문제를 안 일으키겠지만 자칫 잘못하면 감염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이제 화근이 됩니다. 또한 우리 사람의 입안에는 약 100억 마리의 세균이 존재한다고 해요. 거의 모든 얼굴뼈 수술은 입안 절개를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무리 미리 가글링을 하고 소독을 한다고 해도 입안 상재균이 수술 부위와 접촉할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봉쇄할 수가 없죠. 때문에 절골할 때 이 뼈가루나 이물질이 남아있다면 균들의 먹잇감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특히 제가 많이 하는 이 돌출입 수술의 경우는 치아를 포함한 잇몸뼈를 절골하기 때문에 치아 사이의 불순물, 치석 이런 거에 의한 오염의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죠. 근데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예방법이 있어요. 절골 부위의 세균, 뼈가루 오염 등을 동시에 처리하기 위해서는 절골을 하고 고정하기 전에 식염수를 철저히 세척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세척한 거를 석션이라는 기구를 통해서 이제 빨아들이는 과정, 즉 세척을 충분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매우 간단하고 직관적이지만 너무나 중요하고 결정적인 이런 과정입니다. 그리고 나서 또 예방적 항생제 등의 약제가 도와주고, 제일 놀라운 건 이제 우리 몸의 면역 기능입니다. 면역 기능과 치유력 때문에 약간의 불순물이 남아 있어도 우리 몸에서 그게 다 병으로 되는 게 아니고 우리 면역 기능이 작동을 해서 잘 치유될 수 있도록 돕죠. 이 탕 안의 물을 마지막으로 출구로 향하는 이 놀라운 광경을 제공한 그 사람들의 몸은 다양한 사람들의 때와 세균으로 얼룩져 있을 테지만 아마 세균학적으로는 아마 씻기 전보다 더 더러워졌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그 중에 그렇게 한 사람이 감염이나 염증이 생겨서 치료받았거나 입원했거나 사망한 사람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몸의 피부가 그 자체로 대단한 면역 체계이기 때문이거든요. 이 피부에 개방된 상처, 이제 open wound가 있지 않는 한 피부에 웬만한 걸 뒤집어 써도 감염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술 부위는 그거랑 다르죠.
피부나 점막이라는 든든한 면역의 장벽을 일부러 이제 절개하고 들어간 속살이죠. 그래서 그 안에 부유하는 뼈가루, 이물질, 세균 이런 것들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욕탕에서 방금 나온 사람한테, 나가려는 사람에게 야, 그러지 말고 샤워 한 번 더 해라, 이런 건 오지랖이겠지만, 수술 부위 세척 잘 안 하는 의사에게 세척 좀 열심히 하라고 하는 건 이건 과한 오지랖이 아니고 이건 진짜 어떻게 보면 인류애입니다. 혹시 제 이야기를 듣고 뜨끔해서 얼굴뼈 수술하는 의사가 또는 복강내 또는 뇌수술하는 의사가 세척을 더 철저히 하고 감염 예방에 더 주의를 기울인다면 오늘 제가 인류를 위해서 좋은 일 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환자가 건강하고 행복한 게 모든 의사의 기쁨 아닐까요? 얼마 전 저한테 돌출입 수술 받은 환자가 어느 호텔에 스파 전신 마사지 쿠폰을 저한테 선물해 줬습니다. 마사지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누를 때마다 거의 항상 아파요. 대충만 살살 해달라고 한 다음에 사우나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쿠폰으로. 혹시 대중목욕탕에서 저를 우연히 만나실 수도 있을 텐데 제복도 명패도 없으니 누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탕 안에 있다가 바로 밖으로 나가버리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저는 아닙니다. 저는 탕 안에서 나오면 반드시 다시 씻는 사람이고, 돌출입 수술, 얼굴뼈 수술 한 다음에는 강박적으로 세척하는 그런 의사입니다.